나눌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우리 잠시 기도드릴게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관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전할 수 있도록 저의 모든 것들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함께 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인 창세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걸음대로 천천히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믿음과 순종의, 순종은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다짐하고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한 걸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시작의 한 걸음부터 여러분 모든 것은 시작이 됩니다. 우리들의 신앙을 위해 내딛는 첫걸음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에도 이런 첫걸음들이 있어요. 에디슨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전구 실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신기한 거는 처음에 이 전구를 만들긴 했지만 수없이 많은 실패 가운데 전구를 만들었지만 그때 당시에 그 전구는 촛불을 켜야지 그 작은 것이 비춰 보일 정도로 아주 연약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재밌습니까? 전구를 만들었는데 촛불을 켜야 해요. 여러분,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첫걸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삶 속에서 이 전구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큰 발전이 이루어졌잖아요. 바로 그 첫걸음은 약할 수 있어요. 그 첫걸음은 부족할 수 있어요. 그 첫걸음은 연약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첫걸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라이트 형제도 마찬가지였어요. 비행기를 처음 만들었을 때 그 비행기는 고작 저 공중에 십이 초밖에 날지를 못했습니다. 불완전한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그 첫걸음이 오늘날 우리가 수없이 많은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걸음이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의 증기선이었던 그 증기선은 미국 뉴욕에서 알바니아 향해서 나아갈 때 지금 배를 타고 가면 천천히 가도 삼십 분밖에 되지 않는 거리를 서른 시간에 거쳐서 갔습니다. 여러분, 그 첫걸음이 너무나도 연약할 수 있어요. 부족할 수 있어요. 불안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걸로 인해서 증기기관이 발전하고 오늘날 많은 기관들이 그 모든 혜택을 누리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의 자동차는 여러분 한 시간에 이 마일을 갔습니다. 여러분, 그 이 마일을 가다 보니까 마차보다도 늦어요. 그러니까 마차가 지나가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차라리 그 차를 타고 갈 거면 차라리 내 마차를 타라. 여러분, 그런 놀림을 받으면서 그 발걸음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마차보다 더 빠른 자동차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믿음의 첫걸음, 헌신의 첫걸음, 봉사의 첫걸음은 불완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만, 그렇지만 모든 것은 괜찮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딛는 이 첫걸음이 나중에는 영광스러운 미래가 될 것을 믿으시란 거예요. 오늘 시작은 누구나 실패할 수도 있고 연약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시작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려고 아브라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또 쌍둥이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아버지는 이삭인, 아버지 이삭은 큰아들 에서를 사랑했고 그 아내 리브가는 그 둘째 아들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서로 이것이 가정의 불씨가 되었어요. 아버지는, 아버지 이삭은 에서에게 자신의 장자권을 넘겨주려고 했지만 리브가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그 야곱에게 장자권을 주고자 했어요. 그로 인해서 야곱과 리브가는 속여서 그 아버지에게 장자권을 빼앗게 됩니다. 에서는 이로 인해서 양심을 품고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에서는 유명한 사냥꾼이었어요. 짐승을 무참히 죽이는 그 에서가 이제는 동생을 무참히 죽이려는 그런 잔인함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이렇게 야곱을 죽일 수 없으니까 그 친정 하란을 보내서 야곱을 몰래 보내, 보내고 나중에 이제 그 에서의 화가 누그러들면 야곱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기대하면서 그 야곱을 보냅니다. 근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그 리브가는 그 사랑하는 아들을 그 보낸 이후에 다시 볼 수가 없었어요. 돌아왔을 때는 벌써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그때는 벌써 그 리브가는 죽어 막달라굴에 장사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에 그 야곱은 이십 년의 세월 동안에 아내 네 명을 얻었고 열한 명의 남녀, 남자와 한 명의 여자를, 여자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도망갔던 그 야곱이 거부가 되어서 돌아왔어요. 여러분, 형 에서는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화가 누그러들지 않습니다. 흔히들 이런 얘기였습니다. 세월이 약이라, 시간이 지나면 잊겠지, 아니면 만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 여러분, 하지만 이것은 한이, 한이 많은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에서에게 있어서 그 장자권을 빼앗겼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큰 한이었어요. 그래서 누그러지지 않았어요. 더 그 야곱이 돌아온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야곱이 거부가 됐던 사실 때문에 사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그 야곱을 죽이겠다고 쫓아오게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 야곱은 모든 것이 풀어지겠지, 좋게 해결되겠지 생각했는데 에서가 찾아온다는 사실에, 그 사백 명을 군사를 끌고 자기를 죽이러 온다는 사실에 그런 두려움에서 자신의 가족들을 다 떠나보내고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그렇게 처절하게 몸부림치다가 결국 그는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싸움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약속을 받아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는 분이십니다. 모든 불가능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안 되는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야곱이 눈을 뜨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십 년 만에 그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대와 함께 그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야곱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야, 이제는 마지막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형에게 일곱 번 절하고 또 그 아내와 그 자식들 모두가 다 그 형 에서 앞에 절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삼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님께 은혜를 얻었사오며 청컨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나의 소유도 족하오니 청컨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여러분, 이때 에서의 그 단단했던 마음, 강했던 마음, 그 안 좋았던 그 잔인했던 그 마음들이 녹아지고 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에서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야곱을 향해서 얘기합니다. 형제여, 나와 함께 떠나자. 동생아, 나와 함께 가자. 완전히 풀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자기와 함께 가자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십 년 만에 화해했던 아름다운 형제의 아름다운 우화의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은 거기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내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여러분, 형제의 아름다운 모습만 본다면 거기서 그렇게 끝난다면 그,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야곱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형 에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의 가족들, 자신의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성공향해서 앞으로 달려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공향해서 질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때로는 우리 주변도 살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발걸음이, 여러분의 그 모든 것들이 야곱처럼 천천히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야곱은 형을 먼저 보내고 내 아내의 걸음대로, 그 어린 아들들의 걸음대로, 그리고 그 짐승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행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바로 유유히 자기 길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걸음대로 천천히 간 야곱은 에서보다 나중에 더 큰 사람이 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길은 걸음대로 천천히 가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걸음대로 천천히 나아가는 말은 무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하란까지, 하란부터 가나안까지 거의 수백 킬로의 거, 그 거리를 걸어왔어요. 여러분, 그 거리가 짧지 않습니다. 그 광야길을 오랜 시간 걸어왔어요. 여러분, 자동차도 없던 시절입니다. 몇 달에 간 긴 여행입니다. 그 여행을 지금 야곱은 그 식구들과 그 가축들을 이끌고 걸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대로 야곱이 에서를 떠나가게 된다면 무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된다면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과 모든 가족까지 다 지쳐 쓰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오늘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과 연약하고 또한 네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이대로 가면 무리가 되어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 내가 나중에 따라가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답답한 사람들이 있어요. 우유부단한 사람들이 있어요. 거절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신의 일도 많은데 남이 부탁하는 것을 거절하지 못해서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너무나도 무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거절하는 것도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상에 누군가의 부탁이 있고 세상의 사람들의 부탁이 있다고 여러분 그것에 끌려다닌다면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무너지게 돼요. 오늘 시간 여러분들 아닌 것을 아니라고 다짐하고 잘 그것을 완전히 끊어낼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무엇이든지 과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좋아집니다. 여러분, 과식, 과로, 과음, 과시, 과신, 과실, 과언, 과장, 과치, 이처럼 모든 것들이 과가 들어가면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넘치면 안 좋아요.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이 적당한 것이 좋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백 세 이상 사는 사람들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칠천육백삼십사 명이나 됩니다. 그중에 가장 장수마을은 전북 완주군 화산면 와룡리 임전마을인데 그 마을의 주민은 육십구 명 중에서 오십오 명이 팔십 세 이상의 그 고령자이고 그 마을에서 육십 세는 아이들입니다. 어느 기자가 그 장수마을을 취재하면서 왜 다른 마을과 이 마을이 다른 점이 무엇일까를 찾아봤습니다. 거기서 그건 몇 가지를 알아낼 수 있었어요. 첫 번째는 식수가 오염되지 않아서 좋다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유기질이 많은 토양에서 자란 식물성 음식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들이 건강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밥보다 일반 쌀보다 잡곡밥을 많이 먹고 있었고, 자연생수를 마시고 있었으며 산나물과 밭나물을 많이 먹고 있었고, 또한 부지런히 일하면서 적당히 휴식도 취할 수 있었고, 그 무엇보다도 낙천적으로 생활하는데 웬만한 일에 대해서는 그까짓 것 하면서 다 넘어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자연과 함께 살아가다 보니까 건강과 장수를 누릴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회생활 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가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고 끌려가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우리 시간 야곱처럼 천천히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과 자기 욕심을 무리한 것과 구별할 수 있는 영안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 큰 배를 만들라고 하나님, 하나님의 명령에 노아는 순종했습니다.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라고 하는 모세에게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여러분, 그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애굽에서 탈출시켰습니다. 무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인 경우는 무리가 아닙니다. 순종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인 경우는 아무리 무리같이 보여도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에 무리가 아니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욕심으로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시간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천천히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걸음걸이 천천히 나아가란 말은 나보다 남은, 나은 남을 따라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형 에서의, 에서에게 걸음대로 천천히 한 말은 뭡니까? 잘하는 사람을 따라 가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에서는 말을 타고 왔어요. 에서는 급하게 왔어요. 에서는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건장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려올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야곱이 그 에서를 따라가면 모든 것이 다 망가집니다. 모든 것이 다 멈춰집니다. 모든 것이 다 파괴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걸음대로 가야 합니다. 남을 쫓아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 뱁새가 황새를 쫓아가면 가랑이가 찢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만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너무 무리해서 나가려고 하지 말고 남에게 그것을 갖다 보여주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서는 자기 땅이 있습니다. 건강합니다. 보통 걸음을 걸어도 그는 사냥꾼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릅니다. 여러분, 야곱은 그 야곱의 식구들과 야곱의 짐승들과 모든 그 식구들을 따진다면 에서의 걸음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에서를 따라가면 우리는 그 형편에 맞지 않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한 까마귀는 자기 몸이 까만 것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 몸에다 하얀 칠을 칠하고 까치 속에 들어가서 같이 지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비가 오니까 이 하얗게 칠한 것이 빗물에 씻겨서 이제는 검은 것도 아니고 흰 것도 아닌 이상한 것이 되었어요. 까치는 그 까마귀를 보면서 우리와 똑같지 않다고 쪼아대면서 나가라고 합니다. 까마귀는 자신의 까마귀 무리로 갔지만 까마귀들도 그런 모습을 까마귀는 필요 없다고 쪼아서 결국은 떠나가게 됐어요. 홀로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모습 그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야곱은 에서를 따라가지 않고 걸음대로 천천히 자기가 알아서 자기의 분수대로 걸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모두가 안전할 수 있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굴이 사람마다 다르고 손금이 다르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람마다 다 틀리게 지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사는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내가 원하는 그 삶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남을 쫓아가지 말고 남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모든 삶을 영위해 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느 한 미국의 부흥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주셔서 미국의 아브라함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브라함처럼 되고 싶다고? 그러면 너는 아들을 내게 잡아 바칠 수 있냐? 그자 그 부흥사가 얘기했습니다. 내 아들을 번제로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럼 너는 아브라함처럼 될 수가 없다. 하나님, 그러면 제가 모세와 같은 지도력 있는 그런 사, 그 사람이 만들어 주셔서 제가 미국의 모세가 되게 해주세요. 그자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네가 모세처럼 되고 싶으냐? 그럼 모세처럼 사람을 죽여 모래 속에 파묻을 수 있냐? 아니요, 하나님, 저는 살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너는 모세처럼 될 수가 없단다. 하나님, 그러면 저에게 엘리야 같은 능력을 주셔서 미국의 엘리야가 되게 해주세요. 네가 엘리야처럼 되고 싶다고? 그러면 너는 많은 이방인을 죽일 용기가 있느냐? 아니요, 저는 그런 끔찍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너는 엘리야처럼 될 수 없다. 그 부흥사는 성경에 있는 인물들을 계속 갖다 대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되고 싶습니다, 되고 싶습니다 했을 때마다 하나님 계속해서 부정적인 말만 합니다. 나중에는 하나님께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 하나님, 그러면 나는 누구처럼 되라고 하는 말입니까? 하나님, 나는 누구처럼 되라는 말입니까? 그때 하나님 이렇게 합니다. 너는 너처럼 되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누구처럼 되고자 하고 누구처럼 높아지고자 하고 누구를 닮고자 한다고, 여러분 그런다면 그의 고생과 그의 고난과 그의 슬픔과 그의 아픔까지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대로 내게 주어진 그것대로 천천히 걸어 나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걸음대로 천천히 나아가는 말은 주변과 조화를 이루라는 말입니다. 야곱이 걸음대로 천천히 걸었습니다. 여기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나만 생각하지 말고 주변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나 혼자 사는 곳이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사는 곳입니다. 내 자유는 다른 사람의 피해보는 곳에서 제한되어져야 합니다. 또 내 욕망은 다른 사람의 방해를 받는 지점에서 제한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얘기합니다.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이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여러분, 그 야곱의 자식들은 연약했습니다. 당시의 장자였던 르우벤은 열세 살밖에 되지 않았고 그 막내 아들 요셉은 여섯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열두 명의 자녀가 있었지만 모두가 어렸습니다. 거기다 거기 그 양떼와 소떼들은 새끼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에서의 발걸음을 쫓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 혼자 잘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잘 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나 혼자 잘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잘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때로는 그렇다 보면 여러분, 내가 앞서가는 것보다도 다른 사람이 뒤처졌을 때 그를 독려하고 다른 사람이 뒤처졌을 때 그를 갖다 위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발걸음과 모든 것들, 내가 힘이 있다고 빨리 갈 수 있어요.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앞서갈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 발걸음을 조금만 늦춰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보조를 맞추며 모두가 함께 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변을 맞추는 삶이 아니라 주변에 나를 맞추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야곱의 걸음은 자식들의 그 기준에 맞춘 걸음이었고, 그리고 짐승들의 걸음에 맞춘 걸음이었고, 아내들의 걸음에 맞춘 걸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안전하게 자신들이 원하는 곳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청년이었던 마틴은 캘리포니아의 작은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입학 전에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일자리를 찾아 나섰고, 온실 재배 사업의 현장 감독이 마틴이 그 감독에게 만, 감독을 찾아갔고, 그 감독이 마틴의 사정을 듣고 그를 취업시켜줬습니다. 현장의 인부들은 이제 점심시간이 되어가지고 커다란 나무에 둘러앉아서 식사를 했지만 형편이 어려웠던 이 마틴은 도시락을 싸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무 그늘에 앉아가지고 허기를 달래고 있는데 갑자기 그 현장 감독이 이런 얘기합니다. 아이 젠장, 이놈의 마누라가 나를 코끼리로 하나? 혼자 이거 어떻게 다 먹으라고 이렇게 많이 싸보냈어? 이만 두고 이 샌드위치하고 케이크 나, 나눠 먹을 사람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마틴 혼자만 굶고 있었기 때문에 마틴이 가가지고 그것을 얻어먹게 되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그 허기를 채우고 다시 일할 수 있었어요. 근데 참 신기한 거는 그 이 감독의 이 푸념은 매일 이어졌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이놈의 그 마누라가 왜 이렇게 코끼리를 만들려고 하나, 맨날 이렇게 많이 싸운다 그러면서 마틴에게 열심히 나눠줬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고 드디어 월급을 받는 날이 되어서 사무실에 들어갔고, 사무실에 들어가 있는 경리 직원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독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부인의 샌드위치는 정말 맛있었다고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그 경리 직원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부인이라니요. 사모님은 오 년 전에 돌아가셨고 감독님 여전히 부인을 그리워하며 혼자 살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배려는 내 손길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상대를 불쾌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 감동은 평생 잊혀지지 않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감독은 마틴의 그 어려운 사정을 알기 때문에 그가 자존심 상하지 않도록 그런 모든 모습을 만들었듯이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배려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 발걸음을 늦춰서 남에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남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주는 것이 배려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될 때 우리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사 절 말씀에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발걸음을 맞춰서 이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체질을 알기 때문에 우리 형편과 모든 것들을 맞춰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또한 주님과 함께 같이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번째로 걸음대로 천천히 나아가는 말은 서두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야곱이 걸음대로 천천히 걸었다는 의미는 서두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서두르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야곱의 목표는 베델입니다. 시간적인 제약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걸음대로 천천히 베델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천천히 서둘러라. 서두르면 늦어진다. 여러분, 좀 이상한 말이에요. 여러분, 천천히 가야 하는데 왜 서두르라고 할까? 이 말은 결국 다른 말이 아닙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급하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얼마나 그 해가지고 빨리 조급하게 하다 보면 실수가 많아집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한 번 더 돌아가는 역사를 만들 때 우리는 안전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손잡 보면 우직지게라는 말이 있어요. 돌아서 가는 길이 빠른 길이란 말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여러분, 곡선으로 가는 길은 한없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늦은 것처럼 보이고 직선으로 갈 때야 빨리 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빨리 가는 직선의 길에는 장애물도 많고 경쟁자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늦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돌아가는 길처럼 보였던 곡선은 여러분 우회하기 때문에 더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 있어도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새는 매입니다. 매가 땅 위에 쥐나 토끼를 발견하면 수직으로 강하지 않고 사냥감이 안 보이는 멀리서부터 이렇게 수직으로 강하게 내려옵니다. 그 내려올 때 그는 빙글 해가지고 우회하면서 그렇게 하면 내려옵니다. 그때 그 시속이 삼백이십 킬로미터예요. 삼백이십 킬로미터 원을 빙 돌려가지고 내려올 때 여러분 그 가속도가 거기에 붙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그 짐승들이 자기가 어떻게 채워가는지도 모르는 순간에 자기가 잡혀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는 그 사냥 방법을 터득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빨리 가고 싶습니까? 빨리 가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가장 빠른 길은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으로 내 생각대로 빨리 달려가려고 하면 넘어지고 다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주님 앞에 한 번 더 묻고 한 번 더 기도하면 여러분 그 길이 비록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길이 가장 빠른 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몹시 목말랐던 비둘기가 옥상에 앉아 있습니다. 건너편 건물에 보니까 무언가 반짝거립니다. 목마른 비둘기 입장에서 보면 야, 담배와 같은 희소식가처럼 보여요. 그 반짝이면 시냇물 같은 그런 모든 모습이었고 그곳에 물이 있다 생각하니까 야, 물이다 생각하면서 열심히 날개짓 해가지고 그 반짝이는 그곳에 자신의 몸을 던졌습니다. 근데 그곳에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비둘기는 떨어져 죽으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분명히 물이었는데 목이 마르다 보니까 그것이 시냇물의 그림인 것을 못 보고 그 간판에다가 자기의 머리를 들이받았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있는 것만 쫓다 보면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것만 쫓다 보면 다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으니 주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서 찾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서두르면 실수가 많아요. 서두르면 그 모든 것을 잘못할 수 있어요. 서두르다 보면 여러분 과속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의 위험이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선 과속을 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나아가야 합니다. 천천히 바라봐야 합니다. 천천히 걸어가야 합니다. 천천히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찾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늘 일에 쫓기던 농부가 있었습니다. 할 일은 많고 시간은 적었어요. 그래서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살았다가 어느 날 한 가지 묘안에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손을 세 개만 더 주세요. 제가 제 손이 다섯 개만 있다면 제가 일을 많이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물어봤습니다. 네가 그렇게 전심으로 원한다면 세 개의 손을 줄 수 있다. 그러나 네가 후회하지 않겠냐? 잘 생각하여 결정해라. 그냥 농부는 지금 내가 지금 후회할 상황이 아니고 들어준다는데 망설일 이유가 없으니까 절대로 후회할 것이 없으니까 그냥 손 세 개 주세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농부에게 손이 다섯 개가 되게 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농부는 정말 자신이 생각한 대로 일을 빨리 할 수도 있었고 소득도 많았고 그 다음에 휴식 시간도 늘었습니다. 정말 부러울 것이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구경에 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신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런 일에 대해서 그냥 자신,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수 있으니까 뭐 그까짓 거 뭐 그냥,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기가 일을 할 수 없게 되니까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도 이상해 보입니다. 자기의 모습이 너무나도 장애인 같은 모습이 되면서 자기가 불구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대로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부족한 처럼 보이고 때로는 더딘 것처럼 보이고 때로는 모자란 것처럼 보이지만 내게 주어진 것에 만족할 때 우리의 걸음걸이는 맞춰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 향해서 얘기합니다. 무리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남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주변과 조화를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서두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뭡니까? 주님과 보조를 맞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보조를 맞추라는 거예요. 그렇게 맞춰 나갈 때 우리 또한 잘 되고 모두가 잘 되는 그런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모두 다 하나님과 더불어서 천천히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급하고 빠르기만 원하고 직선으로 달려가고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갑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처럼 주변을 바라보며 아내의 발걸음에 자식들의 발걸음에 짐승의 발걸음에 맞추고 특별히 하나님의 발걸음에 맞춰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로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올리옵나이다.